안녕하세요. 전주 카마트 중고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올 뉴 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입니다. 국내에선 대적할 수 없는 패밀리카이며 엄청난 명성을 쌓아놓은 모델로 완전 무사고의 옵션도 풍부한 차량입니다. 차량을 한번 살펴보실게요. 완전 무사고인 차량인 만큼 어느 곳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컨디션으로 펜다, 본넷 등 모두 A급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휠과 타이어도 좋은 컨디션을 유지 중으로 80%의 tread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베이지색 시트와 블랙 인테리어로 편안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 차량엔 정말 많은 옵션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HID 헤드램프, roof rack, 파워 전동 트렁크, 열선 steering wheel, ECM 룸미러, 하이패스, 360도 around view, 크루즈 컨트롤, 내비게이션 등 썬루프 빠진 풀옵션이라 봐도 무방합니다. 또한 메모리 시트, 차량 간격 보조차선 이탈, 미끄러짐 방지 기능, 블루투스 등 스마트한 기능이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walk-in 스위치도 보이네요. 이렇게 큰 차량은 늘 사각지대의 위험에 놓여지게 되는데요. 360도 around view의 기능으로 후진 및 주차 시 매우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2열에도 많은 옵션이 있는데요. 열선 시트, 220V와 USB 충전 단자, 사이드 커튼 등이 있습니다.
카니발은 넓고 편안한 공간으로도 유명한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legroom과 3열 통로 등이 넓어 승하차 시 정말 편리합니다. 3열에도 사이드 커튼이 설치되어 있네요. 뒤쪽 휠과 타이어 역시 A급 상태이며 후면부 또한 잘 관리되어 온 상태입니다. 전동 트렁크를 열어보면 4열 시트를 이용하여 평소 트렁크로 사용하고 다인승 탑승 시 좌석으로 사용하여 많은 인원을 탑승시키실 수 있습니다. 12V 단자도 보이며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이네요. 지금까지 올 뉴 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을 보셨는데요. 현재 신형이 놀라운 가격 오름폭 등장으로 적절한 시세 반영이 이루어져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이 차량을 최고의 선택이라 생각합니다. 현재 저희 전주 카마트 중고차에서는 타 지역 고객님을 위하여 차량 구매 시 무료 배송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대차 및 매입, 위탁 판매도 가능하오니 언제든 문의 바랍니다. 차량 상세 정보는 제목 하단의 더보기를 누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차량을 저렴하게 소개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전주 카마트 중고차. 고객님들의 니즈를 맞추도록 더욱더 고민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